안녕하세요. 꼬마농부네요. 이번 영상에서는 동부콩을 소개해 드릴게요. 동부콩은 우리나라 토종콩으로 꼬투리의 모양이 갓끈과 같이 길게 늘어져 갓끈동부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동부콩은 사월에 파종하여 칠월에 수확해요. 초기 발아에 성공하면 재배에 큰 어려움은 없어요. 다만 줄기가 감고 올라갈 수 있는 지주대와 그물망을 설치해주는 것이 좋아요. 저는 올해 처음으로 모종을 나눔받아 심어보았는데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는 작물인지 모르고 제대로 지주대도 세워주지 못했어요. 올해 채종해서 내년에는 좀 더 잘 심어볼까 합니다. 동부콩의 꽃은 이른 아침에만 활짝 피는데 그 모습이 마치 나비가 날아가는 모습과 비슷하다고 해요. 저는 매번 늦은 오후에 밭에 가서 이렇게 오므린 꽃잎만 보고 있어요. 꽃이 지고 나면 귀여운 꼬투리가 자라나기 시작해요. 동부콩의 꼬투리는 보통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인데 일 미터까지도 자라난다고 해요. 꼬투리가 완전히 여물지 않은 상태에서 연한 초록빛일 때 수확하면 꼬투리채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요. 볶거나 데쳐서 먹을 수 있고 찌개나 전골에 넣어 먹기도 해요. 생선조림할 때 무와 같이 생선 밑에 깔아주어도 맛있어요. 동부콩은 영양학적으로도 훌륭한 식재료예요. 본초 강목에 따르면 동부콩은 신장을 보호하고 위장을 튼튼히 해준다고 해요. 또한 비타민씨가 풍부하여 피로 해소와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동부콩은 과거 우리나라에서 흔히 재배되던 작물인데 콩의 크기가 작아 재배를 기피하기 시작하면서 흔히 볼 수 없는 콩이 되었어요. 최근 토종 종자 보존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확산되면서 텃밭 농부들 사이에서도 씨앗 나눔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동부콩은 재배 방법이 까다롭지 않고 몸에도 좋고 맛도 좋으니 많은 분들이 재배하셔서 다시 흔히 볼 수 있는 콩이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